네, 안녕하십니까. 썸네일이 이렇게 시작하죠. 뭐 당연히 이렇게 시작할 겁니다. 제가 작업하고 그러니까 아직 서투르긴 해도 제가 혼자 일을 하니까 제가 다 구도도 잡고 순서도 정하고 또 이거 올리고 난 다음에 웹사이트에 올리고 링크 걸고 아주 루틴이 정해져 가지고 좋아요. 전 일이 흐트러지거나 막 또 빠지고 mistake 이런 거 아주 질색이거든요. 저는 실수를 않는 사람은 아닌데 실수하면 결국엔 바로 잡으니까. 서설이 길었네요. 이 물건입니다. 이 층, 이 층, 저 이 층도 외국 사람한테 세를 놓고 있고 여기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. 일 층도 방 두 개씩이죠. 평 한 열다섯 평, 열네 평 그렇게 돼 있던데 지층 이쪽에도 월세를 놓고 하나, 두 개. 어, 하에서 한 지층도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나올 거예요. 월세가. 세 개, 세를 넣으면 한 백만, 백만 원, 이백칠십, 이백팔십만 원 정도 나오겠네요. 아니면 삼백만 원 맥스로. 이렇게 아시죠? 저거 길 해방촌에서 저기 바로 뭐 한 이십 미터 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, 예, 메인 도로가 저렇습니다. 통행량이 참 많네요. 이, 이, 은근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해방교회고요. 어, 각각 방 두 개씩, 이 층 방 두 개, 이 층에서 베란다도 좋고, 어, 베란다에서 남산도 보일 거예요. 옥상은 이제 못 올라가게 돼 있고, 음, 특이한 건, 뭐 특이한 점, 그리고 강점이라면 이 도로에서 가깝다는 거하고 주차를 할 수 있다는 거, 뭐 보조적으로 감나무가 있다는 거, 이런 거 있죠. 아, 단점이라면 뭐 아시죠? 네, 말은 안 하겠습니다. 예, 보시고 파악하시고, 어, 뭐 땅, 글쎄요, 가격, 가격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 평당, 이거 이십삼억 달라고 했으니까 제가 가서 자료 분석해 다시 올리겠습니다. 주변에도 나온 게 있어요. 저, 저런 빌라 같은 거는 막 지금 요즘 삼 구역, 뭐 사 구역 뭐 이래갖고 하고 있는데, 아이고, 저 어르신 앉아 계시네. 그러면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더, 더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에이씨, 실물 방해할 수가 없으니까. 아, 전 그래도 분량을 거의 뽑았, 뽑았네요. 좀 올라가면서 한번 거리 한번 보죠. 이렇게 쭉 올라가면, 어, 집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. 이 뒤에도 아까 매매 물건 삼팔에 십삼가 그것도 나왔죠. 아이고, 초상권이 문제 되니까 자꾸 피해야 되는 거예요.
뭐 사람 사는 동네라 뭐 좋죠. 사람, 사람, 사람이 많아야 사람이 많아야 거래도 되고 어, 피해 다니긴 하지만 하여튼 미숙하지만 이렇게 제 비디오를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